아, 이 새끼 또 뭐 하는 거야 지금?
안녕하십니까.
카카카 사디까.
아, 미친놈 아니야. 야, 밥 뭐 하는 거야? 이거 쌀국수야?
예, 팟타이, 팟타이.
타요. 근데 오디션 어떻게?
몰라, 오디션 전화 와가지고 여권하고 이런 거 있냐고 계속 물어보더라고.
네. 여권이요?
어.
선배님 비행기 멀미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귀 밑에 붙이고 가야지 뭐.
근데 어디 가요?
모르겠어. 태국 아니면 뭐 대만, 중국 뭐 그런 데 같은데?
잘 어울리는데 태국이랑?
태국이랑 뭐라면 딱 정상적인 한국 사람처럼 생겼는데 임마.
태국 뭐 아시는 거 있으세요, 선생님?
태국에 뭐 마사지밖에 더 있냐 내가 아는 게.
마사지.
낙낙 아니면 뭐야 그거 아로마야 타이어 아로마요 이거 이렇게 더 있냐?
태국 음식 뭐 드셔보신 거 있어요?
태국 음식도 먹어본 건 없어. 나 태국 음식 별로 그렇게 막 썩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내가.
태국은 음식이 맛있어요. 맛있는데 이 향신료가 몇 개 들어가는데.
아, 나 향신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고수 있냐?
이 고수 있어야 돼요.
고수는 영화배우. 이건 뭐야?
고수, 고수.
이거 그거네 인마.
얘들 우리나라 깻잎 같은 그런 건데, 네.
쑥쑥쑥쑥쑥 쑥 같은 거지.
거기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우려갖고.
풀떼기가 뭐 맛이 독특한가 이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고수요?
어.
맛있어요, 되게. 향이 좋아요.
장난치는 것 같은데?
진짜 저 먹잖아요.
예, 진짜
남자가 먹으려면 이 정도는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와, 이거 너무 크게 집으시는데?
풀떼기는 이 정도는 고수 처음 먹어보면 고수 처음 먹어보는데 이 남자는 이 정도는 먹어야.
와, 이거 드신다고요?
고수로 인정합니다.
와, 냄새.
에이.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찍으면 안 돼 이거. 오버하는 거. 와.
진짜예요?
야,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이거 그냥 먹어도 지금 먹잖아요.
와. 와.
2단계 쯔란.
2단계예요?
찌라는 뭐야 이건?
안 질려요.
아, 이거는 좀
아,
약해, 약해.
예.
이거는 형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시는 맛일 거예요, 아마.
아, 화장품도 아니고 뭐야 이거? 어우야. 어야, 나 오바이트 할 뻔, 진짜 오바이트 할 뻔했어. 이건 뭔데?
쯔란 이거 향신료예요, 향신료.
아, 이것도 좀 그런데 이건 그나마 좀 낫다.
찍어 드시는 게 어딨어요? 딱 털어놓고 이거를 딱 맛을.
아, 이거 더는 못 먹어 진짜. 이거 더는 못 먹어.
그다음 이건 진짜 고급 요리, 고급 요리.
뭔데? 이게 뭔데?
이 두리안인데,
와, 이거 비싼 건데.
두리안?
예, 이게 되게 고급 과자예요.
두리안 그 노래 아니냐?
고급 과일인데 이거를 말린 거예요. 저는 이거 산지에서 수박처럼 벌려갖고 끝에 맛 보고.
맞아요. 그렇게도 먹어요.
이거 뭐 냄새는 괜찮은데? 나쁘진 않은데 냄새는?
<laughs>
아우 씨발!
아, 네. 고수보다 심해요?
아, 비슷해. 아우 씨. 야, 이거 못 먹겠다.
야, 태국 안 가는 걸로 하자.
그게 이상하죠?
진짜 이거는 생물은
이게 이걸 잊어야지.
아니. 아, 입에서 안 가셔 그거 두리안 냄새. 아우, 약간 똥 냄새 나 두리안은.
맞아요.
입관시 한번 하시죠. 콜라도 콜라 있거든요. 콜라.
아, 콜라로.
아까 콜라 사왔는데 지금 요즘 핫한 콜라.
새로 나온 거예요.
진짜 핫해요.
대박. 여기 대박이라 써있네.
이것도 이상한데 이것도 무슨 글자가 왜 이렇게 악당스럽게 생겼냐.
이게 지금 인스타랑 20대 그 젊은 층이 되게 유행하는 거예요.
이거 뭐 이거 오토바이 타는 애들이 먹게 생겼잖아. 그림 봐봐.
지금 막 원소주 못 구해서 막 난리 나잖아요.
어.
이것도 막 못 구해서 난리 나요.
<laughs> 왜 그러세요?
라면! 야, 저거 입만 냄새 왜 이렇게 맵냐 저거?
아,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뭐, 야, 입맛 대봐. 와! 너 먹으면 내가 진짜 100만 원 줄게.
진짜 악당스럽게 생기긴 해요.
아, 반만 먹으면 반만 100만 원 줄게. 진짜 100만 원 내가 줄게.
진짜요?
진짜로 먹어봐.
100만 원? 컵에 깔고 100만 원?
공증? 예?
100만 원?
공증이요?
100만 원?
어, 100만 원, 아니, 100만 원 줄게.
<laughs> 예.
공증하겠습니까?
아, 진짜 못 먹어. 어, 진짜 못 먹어.
공증하시겠습니까?
공증.
예. 콜라인데?
자, 반컵이요, 반컵.
야.
야, 너무 무리하지 마.
잠깐.
너 진짜 속 아파 이거 100%.
콜라 맛인데?
오! 뭐야?
어?
<laughs>
이거 속 아플 거야 이제 지금. 아, 이 새끼 냄새도. 아.
와.
냄새가 되게 한다.
야, 무슨 침대 냄새 비슷한 거 난 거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예?
좀 야리꾸리한 냄새 나죠?
곱창 냄새 이런 데 나오는 냄새나. 이거 뭔데 이게?
볶음면이에요. 태국식 볶음면.
하나도 안 맛있어 보여 근데 냄새가.
근데 만약에 영화 캐스팅 됐어요. 근데 태국으로 간대.
어,
그 선배님 나오는 씬에 고수랑 막 이런 걸 이거 먹어야 돼. 현지인처럼 먹어야 돼요.
먹어야지.
<laughs>
목숨 걸고 먹어야지.
근데 배역이 고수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먹어야지.
고수 드세요, 형님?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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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지 마봐.
형도 매운 거 잘 드시잖아요.
아, 매운 건 좀 먹지 근데.
네, 매운 건 잘 드시잖아요. 근데 진짜 맛있잖아요, 이게 매우면서도.
에이, 뻥치지 말고 니네 또 장난치는 거잖아.
아, 이건 저도 먹었어요. 이건 맛있어요.
젓가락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먹는 거야 맞아?
응.
근데 냄새가 하나도 먹고 싶지가 않냐 냄새가.
조금만 올려드릴까요?
아, 이거 냄새만 맡아도 이것도 지금 나 안 맞아 솔직히.
이게 아까 생으로 먹어서 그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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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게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어, 야, 이거 냄새도 아, 나 이거 아우, 아, 이게 맛있다고? 너 이거 먹을 줄 알아 이거?
저 먹어봤는데.
이게 맛있어 지금 니네 이게 맛있는 거야 이게? 아, 이게 맛있는 거야 이게? 왜 이렇게 나 많이 줬어 근데 너 가져가 이거.
아니, 저 많이 드세요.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너 아니 아니 이거 아우 먼저.
세긴 해, 향신료가 지금.
태국에서 먹으니까 맛있네.
급하게 화장실에서 순대국밥을 먹는 느낌 알아? 그 느낌? 푸세식 화장실에서 순대국밥 먹는 느낌이야 솔직히 진짜로. 끝맛이 좀 이상해 이것도.
이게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해요. 소개팅 한다 그러면 이거 딱 이런 거 먹으러 가야 돼요.
네.
이거랑 같이 먹으면 좀 맛이 틀려?
네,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하면 형님 이제 그거예요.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세요. 그 정도면.
어? 어? 어?
이제 맛을 아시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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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이제 맛을 아시네.
파란 거 왜 이렇게 이것도 이거 뭐 이렇게 세 이거? 이 파란 건 뭐야 이거?
네, 그거는 청경채.
네.
아 그래 알았어.
경선배 잘 드시는데요?
아 그냥 먹는 거야 지금 솔직히 빵 가지고.
저 지금 이 정도 남았는데.
아니 아니야 나 이거 못 먹겠어 진짜. 이건 못 먹겠어 이제. 근데 이거 한국 사람들이 맞는 게 이상한 거 아니냐 솔직히 그러면? 우리 중에서 니네 둘만 먹어 지금.
맞는다기보다 먹는 거죠 그냥.
처음에 그 맛을 모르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써니텐을 한 적이 없어. 아니 써니텐은 써니텐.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써니텐. 아 한국인은 역시 써니텐이지. 와우.
다섯 뿌리 딱 해가지고 다섯 줄기, 다섯 줄기, 아, 두 줄기, 두 줄기 딱.
아, 한 뿌리만 그럼 한 뿌리만 한 뿌리. 아까 한 뿌리만. 아, 두 줄기 두 줄기.
아니 그것도 좋은데 이거 물이잖아요.
어.
물 한번 쫙 그냥 시원하게.
<laughs> 아니야. 아우 야.
<laughs>
야, 으, 야, 야, 냄새 맡아봐, 물 냄새.
물 한번 싹 그냥.
야, 물 냄새 맡아봐. 와.
하나 더 올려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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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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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 개만 먹게. 이거 두 개도 지금 많아, 솔직히. 아니, 아니, 그건 뿌리지 마. 아, 매워. 그건 뿌리지 말고. 됐어, 됐어, 됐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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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와.
오.
생각하면 안 돼. 생각하면.
예, 생각하면 안 돼요. 형 이거 드셔야지 여자친구 생깁니다.
결혼 안 했겠어. 여자친구 안 생겼어.
물 한번 쫙 들이켜.
나.
이게 엔딩으로 지금 분량이 좀 아쉽거든요.
아니 그만해 이제. 아니 그냥 물량 안 나와도 돼 어차피.
근데 제 생각에 이거 전 세계 최초인데 이거 한번 싹 물 한 잔 딱
걔나 뭐 없나?
아니 물 한 잔 이거 어떻게 먹냐고. 안 돼 이거 먹었다 죽어.
왜 이거 먹으시면 1000명 갑니다 구독자.
아니 따라. 아니야 그냥 천천히 갈게.
<laughs>
아 step by step으로 할게. 아 제발 나 좀 괴롭히지 마.
그 형님 저희 식자재마트 가면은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거기 막 귀뚜라미도 있고 뭐 또 뭐 있다고?
메뚜기랑 귀뚜라미도 있고요.
아, 메뚜기 이런 건 먹어.
갯강구?
메뚜기 드신다고요?
갯강구인 것 같아요. 어?
어렸을 때 메뚜기 먹었어.
어?
구워서 먹지.
어?
귀뚜라미 안 먹어봤어.
메뚜기.
귀뚜라미 드시면 되겠네요.
메뚜기.
아 귀뚜라미 못 먹어. 귀뚜라미.
메뚜기 10마리, 귀뚜라미 1마리.
네. 형님 귀뚜라미 진짜 그거 되게 고급이에요.
뭐 먹어봤어? 너 먹어봤어?
미래식량이에요, 미래식량.
저요? 아니 뭐
내가 설국열차 탔냐? 내가 설국열차냐?
그럼 바퀴벌레, 바퀴벌레.
자 여기까지 합시다 이제.
그럼 고수와 메뚜기 먹방.
이 감독님 여기까지 합시다 이제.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제가.
좀 아쉽지 않아요?
좀 아쉬워 이게.
아 계속 아쉽다 아쉽다 좀 고수 계속 먹어 지금. 입에서 고수 냄새 나는지 슬슬.
그럼 메뚜기로. 다음에
메뚜기 먹자. 메뚜기 도전하겠습니다. 메뚜기.
메뚜기 도전! 귀뚜라미 도전!
도전!
고수는 여기까지.